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칠월 삼십일일 새벽에 예수님께서 저에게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망의 영들도 한국 땅이 거지 나라가 되게 생겼다고 말을 한단다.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야, 참 관세 협상 그 타결 되긴 되나 보다 되는데 참 아주 요상하게 되나 보다, 요상하게 심각하게 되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죠. 국민의 안위를 위해서 아주 염려하고 근심하고 어떻게 하면 국민들에게 그 짐을 덜어줄까 이런 마음이 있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이월 칠일 날 주신 말씀에서 어떠한 부분이 있었냐면 북한 김정은에 대해서 주신 말씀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읽고 있는데 이것이 왔다는 겁니다. 김정은도 나의 손 안에 있다. 그때 주신 말씀입니다. 그 자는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자이므로 그 열매를 먹게 될 것이니라. 그 열매를 먹게 된다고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 열매를 먹게 된다. 우리 한국은 지금 쓰디쓴 열매를 먹고 있다는 겁니다. 쓰디쓴 열매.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한 자이므로 아프게 했죠. 그 김정은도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 그런 자들, 또 굴 속에 숨어있는 그런 자들 다 찾아가지고 아우지 탄광으로 보내고 다 총살시켜서 뭐 사망시켰죠. 죽였다는 겁니다. 그 열매를 먹게 될 것이니라. 반드시 그 어떠한 열매든 열매는 먹게 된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심은 열매를 먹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한국 교회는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를 심었다는 겁니다. 이 쓰디쓴 열매를 그래서 우리가 지금 먹고 있다는 겁니다. 그의 몸을 한 줌의 재가 되게 할 것이다. 그 자는 피를 많이 본 자이며 자기 손에 피를 묻힌 자이며 나를 허황된 하나님으로 알고 있기에 그렇게 날고 뛰는 자였으며 남의 사지 육신을 비트는 그런 아픔을 겪게 한 잔인한 자이다. 산천초목도 그의 잔인함에 치를 떨었으며 그의 눈동자는 살기가 등등한 자이며 그의 참혹함에 치를 떠는 그런 자들이 그의 인생이 허무하게 끝나는 그의 죽음은 당연하다고 여길 것이다. 그의 생명줄도 목숨줄도 나의 손안에 있느니라. 모든 것은 나의 시기에 이루는 것이니라. 나의 뜻을 묻지 않는 자도 앞으로 알게 될 것이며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도 나 하나님이 일하심을 목도하게 될 것이며 천지 만물은 다 나의 것임을 너희들이 쌓은 것도 쌓아놓은 것도 너희들이 쌓아놓은 것도 다 무너뜨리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 땅이 나의 것임을 나는 만천하에 알릴 것이다. 사망 권세가 물밀듯이 밀려온다 해도 나의 손안에 나의 뜻에 있는 자녀들은 내가 지키고 보호함을 그들이 그들의 두 눈으로 보고 알게 될 것이다. 오늘은 이 부분 전해드리겠습니다. 칠월 삼십일, 칠월 삼십일 수요일 날 사명 따라가는 자들이 아닌 나의 뜻을 따라가는 자들이 아닌 육신의 정욕만 따라간다. 이 말씀을 딱 주시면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삼십 절 말씀을 딱 주시는 겁니다. 어려움을 통과해야 묵은 것이 갈아엎어진다. 한국교회 목사들, 주의종 목사 사역자들은 낙원 변두리 가기도 어렵다는 겁니다. 왜 이러한 말씀을 전해드리냐면 이 사람들도 그렇게 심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하심, 말씀하심을 잘 심어야 되는데 사람의 머리로 나오는 생각을 그냥 심었다는 거죠. 건물교회 유지하기 위해서 사람의 생각대로 자본 축적을 하기 위해서 그냥 사람의 생각대로 말씀도 변개시켜서 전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반드시 그 열매를 먹게 된다는 겁니다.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그럼 계시를 받는 자들이 많을까요? 계시를 못 받는 자들이 많이 있을까요? 계시를 못 받는 자들이 많이 있겠죠? 계시를 받아서 전하는 자들, 또 이런 자들도 선한 양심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예수님을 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이런 자들은 늘 또 무릎이 있어야 되겠죠? 겸손한 또 마음이 있어야 되겠죠? 겸손한 자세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자들은, 이런 자들은 늘 또 골방으로 들어가는 그런 마음의 자세가 있어야 되겠죠. 예수님의 마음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마음 자세가 있어야 되겠죠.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깊게 말씀해 주시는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 깊게 사람으로는 알 수 없는 어떤 은밀한 아버지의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은밀한 예수님의 마음을 깊게 알려주실 때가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온유하고 겸손하신 그 마음이 늘 항상 느껴지죠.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께 배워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영의 양식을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 쉼을 얻으리니, 이 쉼을 얻으리니 제가 깊게 체험을 했죠. 제가 느껴봤죠. 얼마나 좋은지. 예수님 마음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데 들어가게 해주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느끼게 해주시는 겁니다. 이건 세상의 말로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아, 이것이 천국이구나. 천국에 가면 이런 마음이겠구나. 저는 그것을 느꼈죠. 야, 예수님, 예수님 깊은 마음, 야, 이것이 천국이구나. 그러니까 천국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나라죠. 천국은. 그 천국을 빼앗길 수가 없죠. 저는 느껴봤으니까. 저는 또 느껴봤죠. 느껴본 자이기 때문에 빼앗길 수가 없죠. 차라리 내가 이 땅에서 좀 고통당하고 어렵고 힘든 게 낫지 그 천국을 빼앗길 수가 없죠. 이 뜻은 예수님을, 예수님 마음을 제가 놓칠 수가 없는 거죠. 멀어질 수가 없는 거죠. 너무 좋으니까. 뭐 좋은 그거는 두 번째고, 첫 번째로 말을 하자면 그만큼 예수님이 저는 좋으니까, 예수님하고 이렇게 느껴봤으니까, 동행을 해봤으니까, 마음을 나눠봤으니까, 야, 너무 좋다. 이렇게 좋은 분 어디서 느껴보나. 그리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내 죄를 대속해 주신 그 참 하나님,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죠. 그러니까 직접 예수님을 만나야 된다는 겁니다. 직접. 그래서 골방으로 들어가시라는 겁니다. 골방으로. 전에 주신 말씀이 있었죠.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먹인다는 것은 나의 참 마음을 받아서 먹여준다는 것이다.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먹인다는 것은 나의 참 마음을 받아서 먹여준다는 것이다. 나의 참 마음을 받는다는 것은 나의 참 마음을 받는다는 것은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받는다는 것이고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먹게 된다는 것이다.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받아서 먹으면 그 영이 산다는 것이다. 그 영이 산다는 겁니다. 나의 참 영의 양식은 내가 주는 것이다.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먹은 자들은 견고한 믿음이 세워지는 것이다. 견고한 믿음이 세워지는 것이다. 그래서 본인이 굉장히 어렵고 힘들다. 또 어디 몸이 아프다. 또 가정에 어떠한 어려움이 또 일이 생겼다. 그럴 때는 또 한 나라의 이 일국의 나라가 또 이 나라가 또 어렵다. 그럴 때 그냥 각자 골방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가서 들어가서 하나님께 믿음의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응답을 주시죠. 그럴 때 믿음의 확신이 탁 온다는 거죠. 흔들림이 없다는 거죠. 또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받아서 먹으면 그 영이 산다는 것이다.
나의 참 영의 양식은 내가 주는 것이다. 나의 참 영의 양식을 먹은 자들은 견고한 믿음이 세워지는 것이다. 그들에게 견고한 믿음이 세워지게 하기 위해서 그리하는 것이다. 견고한 믿음이 세워지게 하기 위해서 그리하는 것이다. 견고한 믿음이 세워져야 그들이 환난에서 넘어지지 않는 것이다. 한 사람이라도 낙오되는 것을 나는 원하지 않는다. 나의 뜻 안에 있으며 무르익은 자들, 장성한 아비의 단계까지 이른 자들이 나의 뜻을 이루어 주기를 원하노라. 장성한 아비의 단계까지 이른 자들은 나의 뜻을 알기에 그런 자들은 나의 뜻대로 가고자 한다. 장성한 자들을 통하여 나의 뜻을 이루기를 원하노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이때 주셨다는 겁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 말씀은 내 마음 안에, 예수님 마음 안에 거해야, 그들이 내 마음 안에 거해야, 예수님 마음 안에 거해야 쉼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다. 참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온전한 쉼은 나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기 때문이다. 참 영의 양식을 받은 자들은 그들 안에서, 그들 안에서 참 믿음이 용솟음친다. 참 영의 양식을 받은 자들은 그들 안에서 참 믿음이 용솟음친다. 물이 막 솟아오릅니다. 그 모습을 보여주셨다는 겁니다. 그런 자들은 속된 것을 싫어하기 마련이다. 그런 자들은 세상 것을 싫어하기 마련이다. 이렇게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주지 않아서 자기 그냥 머리로 건물교회 운영해야 되니까 그냥 자기의 사람의 생각대로 전했다는 거죠. 사람이 주인이 됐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사람이 주인이 됐다. 인본주의 교회가 됐다. 사람이 주인된 교회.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시는 겁니다. 쓰디쓴 열매를 세워가지고 그렇게 다루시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이 주인이시죠. 그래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끄셔야 되는데 사람이 이끌어서 하나님이 화가 나셨다는 거죠. 복잡하게 이야기할 것도 없습니다. 한국교회는 사람이 주인이 돼서 왔다. 그래서 하나님이 허물어 버리신다는 겁니다. 그런 뭐 철퇴를 세워서 저런 철퇴를 세워서 허물어 버리신다는 겁니다. 천국은 그 모든 것이 완벽하게 예비된 곳이다. 영원한 만족함이 있는 곳이 천국이다. 진짜 그 예수님 마음 깊은 곳에 들어가서 있는 그것을 느끼게 해주셨고 얼마나 좋은지 그것을 느끼게 해주셨는데 아주 완벽한 그런 곳이죠. 예수님 마음이 천국이죠. 한마디로. 그리고 영원한 만족함이 있는 곳이 천국이다. 진짜 만족함이 있다는 겁니다.
편안하고 마치 그 구름 위에 있는 그런 느낌? 뭐 세상 염려 걱정 하나도 없고 뭐 아주 그냥 너무 좋았다는 겁니다. 야, 이렇게 좋구나 천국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는 자들은 최고의 존귀함을 받게 되는 자들이다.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는 자들은 최고의 존귀함을 받게 되는 자들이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처음에 동영상 올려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 마음을 받아서 잘 전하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뭐 주의종 목사 사역자들은 다 그렇죠. 다 아주 깨끗한 정결한 통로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거룩한, 거룩한 뭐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뭐 주의종 목사 사역자뿐만 아니고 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는 그렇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골방으로 들어가셔서 거룩한 통로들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처음에 동영상 올려라 이 말씀 하실 때 저에게 눈을 열어서 그 천국에 가서 입을 그 드레스, 드레스처럼 생겼습니다. 번쩍번쩍하는 옷을 다 보여주시는 겁니다. 네가 천국에 오면 이 번쩍번쩍하는 이 옷, 드레스처럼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상급이죠. 너에게 주는 상급이다. 이 말씀을 하셨죠. 눈을 열어서 보여주시는데 번쩍번쩍합니다. 드레스. 완전히 드레스처럼 생겼습니다. 천사들도 막 환호하고 박수치고, 천사들도 너무 이 옷이 번쩍번쩍하니까 천사들도 이렇게 쳐다볼 수 없다고 말씀을 해주셨죠. 쳐다볼 수도 없다. 제가 이 부분을 왜 전해드리냐면 있는 사실 그대로 저는 또 전해드리는 것이고, 이 부분을 전해드리는 이유는 예수님의, 예수님의 그 마음 뜻을 잘 전해드리는 것을 최고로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최고로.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 한국 땅이 이렇게 발전되는, 발전되는 그 시기가 어떤 시기였냐. 발전되는 시기가 있었죠. 우리 한국 땅이 그때 어떤 시기였냐면 주의종 목사 사역자들이 나의 뜻을 잘 전할 때, 나의 뜻을 막 받들었을 때, 그때 이 땅이, 이 땅이 막 발전이 막 이루어졌었다. 근데 그분들 지금 다 천국 가셨죠. 지금은 등 따시고 배불러서 예수님 안 찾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갈아엎으시는 거죠, 지금 하나님께서. 이런 걸 또 영적으로 깊게 깨달아야 되는데 아예 모르니까, 모르니까 뭐가 뭔지 모르고, 아유 그냥 시절이 이러하니까 다른 나라들도 다 극단주의 뭐 그런 자들이 세워지니까 우리나라도 그렇지 뭐, 뭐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죠? 한국 땅은 사명 있는 나라이다. 이 말은 특별한 나라.
다른 나라는 다 어렵고 힘들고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힘들고 뭐 다른 나라는 어떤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경제적으로도 힘들고 그런 일들이 여기서 빵빵 저기서 빵빵 막 터져도 우리 한국은 하나님이 특별한 나라죠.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잘 왔다면 더, 더 특별한 나라가 되었죠. 그러면 이렇게 더 보호를 해주신다는 거죠. 영적으로 아주 모르니까 아유 그런가 보다, 아유, 그렇지 뭐 이렇게 간다는 겁니다. 그게 문제라는 거죠. 교회조차도 모른다는 겁니다. 교회조차도. 깨어있는 우리라도 계속 골방으로 들어가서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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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이 땅 한국 땅 지켜주시옵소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죠. 우리 깨어있는 자녀들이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분들이 복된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